아,
아,
아, 재밌다.
그때 제가 다녔던 대학교에서 이제 그 야외 그 캠퍼스에서 야외 공연 한 적이 있었는데 어떤 교수님이 사진을 찍어서 SNS에 올린 다음에 노래 되게 근데 눈 좀 떠주면 안 돼.
응.
<laughs> 그때 눈 뜨고 있었거든요.
아, 그런 얘기를?
아,
아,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아.
정말 속상하네요.
너무 속상하다, 진짜.
아니, 벌써.
아,
삭발 레소님 더 에피소드 들어볼게요.
네. 아, 네. 저는 이제 두 개 남았어요. 버스와 공연장.
음.
어떤 거 먼저 할까요?
공연장.
공연장.
어.
네.
네. 공연장은 제가 바야흐로 2004년 겨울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옛날이다.
네.
어.
와,
2004년 겨울에, 2004년 겨울 제 생일에 그 혈육 중에 되게 대성하신 분이 계세요.
네.
아, 엄청 나신 분이죠.
예. 제일 잘 되신 분.
방송에 나오신 분이죠.
예, TV에 나오시는 분이 계시는데,
TV 나오시는 분. 네.
유재석.
어.
그런데 이제 그분이 저한테 생일 선물로 자우림 콘서트 티켓을 주셨어요.
오,
오.
근데 그분이, 그 혈육이신 분이 그 자우림 콘서트에서 그 공연을 같이 콜라보를 하셨기 때문에 그 표가 생기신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저한테 그 표를 두 장을 줘서 저는 또 낼름 남자친구와 그때 당시 남자친구와 함께 공연을 갔죠. 자우림이야 세상에.
음,
김윤아를 볼 수 있어.
아,
와,
심지어 스탠딩 좌석으로 주신 거예요.
아, 진짜
와,
센스 넘치죠.
팬인데. 진짜 팬인데.
와.
드디어 이제 저는 자우림을 보는 것도 되게 막 두근두근했지만 우리 혈육이 나오니까 얼마나
아, 그러니까.
어, 어, 그렇겠다.
또 프라이드가 막 어깨뽕 빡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저
<laughs>
혈류.
사람이 내 가족이다.
아,
약간 이제 그런 느낌이잖아요,
어, 어, 그치,
그치, 그치.
사실.
있지.
자랑스럽지.
어,
자랑하고 싶고.
그리고 또 처음이란 말이에요.
어, 어,
또 그렇게 유명한 가수 공연장에서 이렇게 딱 보는 게.
어,
응.
그래가지고 트럼펫을 부시는 분인데 트럼펫 앞에 이렇게 나팔 부분 있죠.
네.
그 나팔 부분에 이렇게 뮤트하는
그치.
어,
동그란 걸
거를
끼죠.
끼죠. 어.
끼면은 소리가 굉장히 이렇게 몽롱한 소리가 나요.
그쵸.
네, 네.
트럼펫이.
어.
그래서 이제 그 곡 분위기가 되게 조용한 분위기여가지고 이제 그걸 끼고 이제 되게 조용한 가운데서 사람들이 막 그전에 막 신나게 막 놀다가 그 이제 트럼펫이 시작이 되면서 다 이렇게 조용한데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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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는 이제 우리 혈육이 나오니까 얼마나 신이 나요? 주머니에 있던 핸드폰을 서슴없이 꺼냈지. 그리고 찍었지.
어.
그랬는데 이제 제 걸로 찍은 게 아니고 그때 당시 제 남자친구 폰으로 찍은 거예요.
어, 어.
근데 찍었는데 갑자기 김치.
<laughs>
아, 대박.
대박!
2004년도니까 폴더폰 있을 때니까. 어.
네, 정확히 기억나요.
와, 와, 다들
사이언.
싸이.
시작하기 전에 다 조용히 하고 있는데,
네.
어,
완전
와,
그 연주에 심취하여서 그러고 있는데 맨 앞에서 찍었는데 김치.
김치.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와,
근데 세상에 주변에 있는
대박.
어.
사람들이 아씨.
어,
이렇게 소리가 막 아씨, 아씨, 아씨 이런 소리가
오,
아,
막
어머, 어떡해.
오,
들리고 심지어 제 혈육도 저를 안 쳐다봐. <laughs>
<laughs> 어, 어떡해.
어,
주저앉았어요, 그 자리에. 너무 창피해서.
어, 진짜 이거
아,
어, 이건
얼팔린 거다.
이건 진짜
와,
얼팔리고, 진짜 너무, 이건, 아까까지는 뭔가 실수당했더니 이건 민폐니까.
와.
이거 완전 민폐죠.
어. <laughs>
제 남자친구는 무슨 죄야. 내가 찍으라고 해서 찍었는데.
어.
아, 본인이 찍은 건 아니야.
제가 찍은 게 아니야.
아, 본인이
아, 이거 다행이네.
얼마나 다행이니.
아, 찍으라고 시킨 거야.
찍으라고 시켰는데 이제 그래서 그 남자친구가 주저앉았어요.
아,
더더욱 민폐.
아,
아이고, 참. 또, 네.
네, 마지막 에피소드예요.
버스.
버스.
응.
이거는 아우, 정말 지금 생각해도 기분이 너무 더러운데요.
어,
아, 난,
<laughs>
이태원에서 강남으로 버스를 타고 제가 타고 있었던 버스는 저상버스였습니다.
네.
음,
음.
오.
근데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어요. 제가 어디를 좋아하냐면 그 바퀴 자리 중에 오른쪽 바퀴 자리.
예.
음,
문 바로 뒤에.
그러니까 출입문 바로
어, 어,
그치.
있는 쪽.
어, 어.
뒤.
그쪽 자리 앉는 걸 제가 되게 좋아해요. 선호해요.
네.
일단 다리가 짧은데 다리를 올릴 수가 있고요.
네, 저도 그래요.
맞아.
음.
그래서 저는 그 자리를 굉장히 선호하는데 바로 제 앞에 타신 분이 그 자리를 선점하셨어요.
아이고.
아,
근데 키가 굉장히 작으신 아저씨였어요.
음,
그 옆머리로 이렇게 속알머리를 이렇게 감추시는 스타일의 그런 헤어스타일을 하셨고,
예, 예.
음.
그리고 세일즈맨처럼 이렇게 하얀 와이셔츠에 이렇게 넥타이가 느슨하게 풀려진
제, 음.
음,
상태에서 이렇게 마이를 들고 계셨거든요.
아,
그때가 살짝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아,
음.
시즌이었는데,
봄름이었구나.
봄름이었구나.
봄는.
음.
그랬었는데 이제 그분이 먼저 딱 앉으셔서 아쉬웠죠.
아, 아쉽지.
어,
아쉬워가지고 그분의 바로 뒷자리인 그 서로 마주보는 그 자리에 제가 앉게 됐어요.
음,
얼마 안 가서 내릴 거라고 생각했고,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논현역쯤 돼가지고 이제 저도 슬슬 이제 일어나서 내릴 준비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논현역을 출발을 하는데 제가 일어났고 이 아저씨가 내렸고, 그러니까 자기 자리에서 돌아서 내렸고, 저는 일어나는 그 순간에 아저씨가 급정거를 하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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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버스 아저씨가.
그 급정거를 하니까 제 몸이 쏠리고 이 사람도 쏠렸는데 이 아저씨 키가 작다 그랬잖아요.
어,
이 아저씨하고 저하고 부딪히는 사고가 난 거예요.
어,
어디가 부딪혔냐면 제 뺨과 이 아저씨 입술이 부딪힌 거예요.
어머! 무슨 만화 같은 일이야, 네가.
그래서 끼 소리가 나는데 이 아저씨가 제가 이제 여성이니까 이게 뭔가 손으로 몸을 밀치지 못해서 하다가 모래다가 한 거예요.
아,
근데 너무 너무 기분이 더러웠던 이유는 소리를 내셨다는 게
불쾌하지. 어.
아,
무슨 소리?
그냥 이렇게 박으면 이렇게 입술 하면 되는데 이거를 하신 거야.
어.
근데 그 버스 안에 그 소리가 너무
어,
아이고.
청명하게 울려 퍼졌는데
심지어.
아.
사람들이 오! 뭐 이렇게 소리가 날 정도로 너무 다
어,
우와.
보는 자리에서 제가 그렇게 된 거예요.
아.
우와.
어, 너무, 너무.
그 아저씨 닉네임 미스터 슈.
<laughs> 츄!
<laughs>
입술 위에 츄!
그래서 미스터 추와 그런
미스터 그래 와. 근데 이 아저씨의 머리카락이 이게 밑으로 너무 세게 막 이렇게 흐트러지셔가지고 막 내려오고
추남과, 어,
아이고 미스터 슈가
그런데 이분이 아 해놓고 아유 아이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이러더니 갑자기 이 아저씨 먼저 내렸고 나는 너무 당황해가지고 어찌 할 바를 멍 때리고 있다가 못 내린 거예요.
어머머머.
그 상황에서
아, 아,
어,
아이고.
가는 내내 사람들 뒤에서 어떡해 진짜 쪽팔리겠다.
어.
어,
진짜 싫어. 막 뒤에서 막 이런 소리가 막 들리는데
어, 얼팔려.
음,
나 미치겠는 거예요.
아.
그랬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한 정거장을 더 가가지고 내렸어요, 제가.
어.
음,
어쨌든 내가 목적지까지 가야 되니까.
어.
음,
그래서 내려가지고 이제 길을 나 기분 너무 더러운 상태로 이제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마주 오는 사람들이 아까 그 여자, 아까 그 여자.
어. <laughs> 어, 어떡해.
세상에.
너무 짜증나는 하루였어요,
어,
그런 진짜 얼팔렸겠다.
진짜.
정말.
와.
너무너무.
네. 아이고, 네.
오.
우리 또 미스터 추 얘기까지 들어봤고요. 더 혹시 있으신 분,
저 학교 표현 하나 해도 돼요?
네, 하나 해주세요.
아까 학교 생각 나가지고 얘기 들으면서
예, 예.
네.
제가 다녔던 그 대학교에서 저도 학고파예요.
네. 네.
그래가지고 <laughs> 이제 제가 5학기를 학교를
아,
네.
다녔는데 마지막 학기에 수업을 들었는데 그 수업이 제 친구가 그 교수님의 조교를 했어.
네.
그랬는데 제가 성적표를 보니까 D가 나온 거예요.
어이구.
너무 감사한 거야.
<laughs> 반장이야!
아니, 다시 들어야 되고 한
F면 다시 들어야 돼.
졸업을,
학기를 더 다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야, 교수님한테 내가 나야나가 진짜 감사하다고 좀 전해줘. 나 진짜 너무 감사하다.
응. 어, 어, 어.
그랬어요. 그리고 난 이제 뭐 한두 달 지났나?
응.
그래서 아, 나 이제 한 학기 더 안 다녀도 된다. 아싸병. 막 그랬어요.
네.
근데 이제 하루는 그냥 성적표가 보고 싶더라고요. 이렇게 그게 또 날라오는 때가 좀 후잖아요.
<laughs>
예, 예, 예.
네.
그래서 딱 봤는데 F.
어!
어머, 어?
근데 그러니까 제가 잘못 본 거예요. 그랬는데 그거를 가지고
어!
우와.
교수님한테 교수님 너무 감사해요. 그랬더니 교수님이 얼마나 나를 사이코로 봤을까?
와, 아니, 그러니까 되게
F를 줬는데
어, 그럴 수도 있겠다.
비꼬는 투로 들었겠다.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를 한 번 더 봐서 기분이 좋은가 얘가 <laughs> 그런 생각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되게 얼팔렸어요.
어,
너무 갑자기 얼굴이 화끈거린 거야.
우와.
어,
비꼬는 투로 들은 거예요.
아, 그런.
감사합니다, 해주셔서.
어.
네, 감사합니다.
아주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교수님, 그렇게 안 봤는데?
덕분에 한 학기 더 보겠네요! 이렇게.
한 번 더 보겠네. 이렇게 들었을 것 같은데.
아, 그래서 그런 얼팔린 기억이 있어서 지금
어,
<laughs>
얘기 드립니다. 아, 저 잠깐 또 하나, 잠깐 해도 돼요?
네,
너무
해보세요. 다 해봐, 다 해봐.
애머시니까요.
애머.
애머.
뭐냐면, 이제, 우리 대학 다닐 때 되게 롱스커트에 프릴 이렇게 입는 게 되게 유행이었어요.
네.
언제적이야?
잠깐만요. 저, 나야나님의 얼팔린 사건 하나를 알고 있어요. 일단 먼저 한번 해보세요.
아, 근데 이제 친구가 남친구 만난다 그러는 거예요. 같이 가재. 그래가지고 이제 카페를 같이 갔어요. 그래서 이제 커피를 마시는데 이제 남친구가 올 거래. 근데 이제 화장실을 자기가 갔다 오겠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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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뭐 치장도 하고 화장 한번 고쳐야 되니까.
네.
그래서 이제 화장실을 갔다가 나오는 남자친구가 온 거야.
어,
그래서 이제 남자친구가 이렇게 앉아 있는 데서 화장실이 이렇게 보여요.
네.
그러니까 화장실에서 걸어 나오는 여자친구를 본 거죠.
네.
네.
근데 그 여자친구가 그 치마가 되게 그 실수가 많은 치마예요.
어, 예, 껴서?
팬티 껴서 나왔어.
뒤에가?
그렇겠죠. 앞이면 당연히 받겠죠.
근데 그래도 바로는 못 봤겠다. 앞모습을 봤으니까.
아, 바로는 못 봤는데 내가 너무 얼굴이 팔릴 거예요.
어.
그 옆에 있는 사람이 더 얼팔리잖아.
어휴, 아우,
뭔지 알죠?
아, 그치.
진짜, 맞아요.
아우.
그랬던 기억이 갑자기 나가지고 하나
네.
아.
저는 갑자기 이 프릴치마 얘기하시니까 나야나님이
전해드립니다.
음.
학교 저랑 같이 다니셨어요.
네.
근데 이 나야나님이 학교 다니실 때 굉장히 패셔니스타였습니다. 정말 패션을 한 30년쯤 앞서가시는 <laughs>
오.
그래서 아무도 이해 못해.
그런 분이셨어요. 요즘 최근에 유행했었던 약간 머리에 쓰는 빅 밴드 있어요.
어.
그때 당시에.
아, 진짜?
네, 2000 뭐 한 4년 뭐 요때.
음.
음,
그걸 쓰고 선글라스를 끼고 완전 연초록 피터팬이 입고 다니는 그 스키니 진을 입고 학교에 <laughs> 그리고 완전 플라워 프린트 완전 대빵만한 막 플라워 프린트 빡 된 막 이런 짧은 막 자켓 막
<laughs> 어. 어.
음.
이런 거를 입고 막 학교에 오시고 막 그랬던
음.
와.
분이셨어요. 엄청나죠?
음.
근데 대부분 본인 옷이 아니고 언니 옷이에요. <laughs>
맞아요.
아, 희리님!
네, 희리님.
안 맞아. 지금 봐도 사이즈 안 맞잖아.
안 맞아!
알잖아요.
희리님 옷인데 안 맞잖아요.
희리님, 어.
지금 딱 지금 말씀하셨지만 안 맞아요.
음.
안 맞는데 정말 우겨 우겨 넣으셔가지고 입고 오신 거예요.
어.
그 당시에 스키니 거의 안 입었어요.
맞아요. 스키니를
근데 희리님도 그런 스타일이 아닌 것 같은데? 되게 그런 스타일이셨나봐요.
그런 스타일이셨어요.
희리님이
와.
네,
되게, 차분한 스타일인데.
의외다.
그러니까 굉장히 앞서 나가는 그거를 빨리 딱 캐치를 해가지고 슬슬 사람들이 조금 이블랑말랑 할 때 그때 나는 그냥 확 입고 나오시는 거야, 나야나님은.
아. 어. 오.
와.
그래갖고,
그랬는데 이제 그 피터팬 바지를 입고 이제 오셨다가 집에 가시는 버스 안에서 대참사가 <laughs> 버스를 타시고 자리에 이렇게 이제 자리가 나서 너무 기쁜 마음에 이제 앉으셨겠죠?
음, 음, 네.
앉으시는데 갑자기 뭐가 또르르르르 굴러가더래요. 그래가지고 뭐지? 이러고 봤는데 바지 앞에 달려있던 네 구멍짜리 단추가
아이고.
심지어 이 네 구멍은 붙어있고
아,
바지에.
바깥 테두리만 뽀개져가지고 탈출한 거예요.
와.
프리덤을 외치면서 단추가
근데
Until now!
You are free! 근데 중요한 거는 또르르 아니야.
뭐죠?
정말로 이렇게 팍!
빡이었어요?
<laughs> 그 발사하듯이.
아, 튀어나갔구나.
발사하듯이 동전 그거 거기에 토큰 넣는 그런데
박힐 뻔. 박힐 뻔.
바뀔 뻔. 네.
와.
단추 쏘신 나이라님 사연까지
네.
네, 단소.
들어봤고요. 정말 많은 에피소드들이 있었는데 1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괴짜들이 하는 진짜 방송 호모 유난스.
코미디 부문 86에 빛나는 호모유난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깨알같이 계속 얘기하시네요, 그거.
너무 자랑스러워.
나도.
좀 얼팔릴라 그래요.
<laughs> 미안합니다. 2부 주제는 얼팔릴 때 행동 강령이에요.
네.
어떤 행동으로 이 얼팔림을 극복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우리 청취자님들께 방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인데요. 준비한
나야나 준비했어요.
네, 나연아님.
이게 되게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인데, 첫 번째는 모른 척한다, 끝까지 내가 아닌 척한다, 마지막까지 우긴다. 그 빵빵님
네.
카페 사장님처럼.
아, 진짜 양아치 되는 거예요.
바로 그겁니다.
<laughs> 근데 그런 방법이 나는 좋은데.
네. 근데 왜냐면 내가 우선 얼이 팔렸으니까 살고 봐야죠.
살고 봐야 된다?
근데 그 미스터 추도 그런 사람이잖아요, 사실.
미스터 추. 본인만 내리셨잖아요?
아, 그러네요.
남겨진 나는
그래도 어쨌건 자기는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네요.
근데 아까 우리 지하철 그 카페 편 있잖아요.
<laughs> 카페 칸, 열차칸.
카페 편. 그것도 모른 척했고 끝까지 내가 아닌 척했고, 그러니까 모른 척한다, 끝까지 내가 아닌 척한다, 마지막까지 우긴다,
부정한다.
난 아니다.
부정한다.
어.
난 아니다.
이건 내가 아니야.
아,
나를 부정하는
아,
부정론이고요.
네.
마지막 아, 두 번째는 긍정론이에요.
네. 아우, 반대네?
어.
네. 그래서 웃는다. 우선 웃는다. 그리고 웃는다. 그리고 집에 와서 이불 덮고 하이킥.
아, <laughs>
아, 이불킥.
아, 아, 이불킥.
이불킥.
아,
이불 덮고 하이킥.
아,
깜짝 놀랐네요.
와.
네.
정말 옛날 사람.
이거는 일단 모면하기 위해서 웃음으로 무마시키는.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빡빵 할 때, 헤헤헤헤 컸죠? 헤헤 하고 넘어가는.
그리고 만약 숙방이어서 사람들이 아는지 모르는지 그 약간 불분명할 때 어떻게 하세요 그럴 땐?
네.
그때 아닌 척 해야지.
그럴게요? 근데 그거 부정론이죠,
부정해야지.
근데 그 냄새가 스멀스멀 나.
그거는.
사람들이 이제 알아채기 시작해서 누군가 숙방을 했다.
음,
그리고 아마 높은 확률로 저분인 것 같다라고 본인을 쳐다볼 때 어떻게 대처하세요?
네.
도망가야지.
웃는다.
<laughs>
<laughs> 기대사 웃는다.
<laughs> 그리고 웃는다.
역시 그게 있어.
네.
힘들 때 웃는 사람이 인류다. <laughs>
그래서 그렇게 두 가지. 긍정론, 부정론 저는 이렇게 준비했어요.
아,
긍정론, 부정론 좋은 방법이네요.
네.
저는 약간 달라요.
네. 네.
네.
다른 방식으로 얼팔림을 돌파하곤 하는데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 저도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얼팔린 행동을 제가 했어요. 이렇게 내가 알아챘어.
응.
그 0. 몇 초 사이에 5만 가지 생각과 함께 내가 지금 했다.
음,
돌이킬 수가 없다.
응.
음.
느낌이 들었어. 그러면은 가장 가까이에서 보고 있는 사람을 정면으로 쳐다봐요.
나쁜 짓인데, 그거.
와, 정면 돌파.
아니, 그러니까 아니,
<laughs> 정면.
정면 돌파론.
아, 그 얘기는 네가 했냐로 돌리는다는 뜻이 아니고 그냥 쳐다봐요 일단.
어, 어, 어.
음.
응? 방금 눈치챘니? 이런 느낌. <laughs> 쳐다보고 약간 그런 거지. 나도 알아. 뭐 <laughs> 이런 느낌으로. 나도 네가 아는 거 나도 안다.
네가 알고 있는 거 내가 먼저 알아. <laughs> 이렇게.
얼팔린 짓 한 거를 내가 알겠다라고 딱 정면으로 쳐다보고 그 다음에 결정해요. 그 다음에 이게 웃어넘길
아,
아,
만하다.
아,
아,
그 짧은 사이에 이게 웃어넘길 만하다. 그럼 웃고.
어,
근데 이거 사과해야 한다.
와,
어,
그러면 얼른 사과하고.
아, 아.
어. 그때 저기 나연아님한테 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정면 돌파론에 그다음에 긍정론, 부정론 이렇게 들어가는 거구나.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선택지가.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얼이 팔렸을 때 오히려 고개를 숙이고 이러면은
위축되면.
응.
뭐든지 타이밍을 놓치더라고. 이걸
아,
음, 그렇죠.
웃기게 갈 수도 있잖아. 웃긴 일일 수도 있어.
아,
그리고 아니면 죄송한 일일 수도 있는데 뭐가 됐든 대처가 안 돼.
어,
아,
라는 제 생각에.
굉장히 빠르신 분이네.
그러네.
아, 이건 그러니까 시행착오 끝에 한 거죠.
어,
습득한 거죠. 어, 어.
시행착오 끝에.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순간적으로 나를 바라봐. 내 얼팔림을 바라보고 있는 이 사람으로 내가 돼. 이 사람 옆에 가서
어.
어, 어.
나를 쳐다봐 이렇게.
아, <laughs>
그러니까 저는 다른 사람한테 떠넘기는 게 아니에요. 나는 얼팔린 짓 했어.
어.
했고 놔두고 나와. <laughs> 놔두고 나와서
아,
그 나를 놓고 또 다른 내가.
쳐다봐. 어. 그리고 웃기잖아.
와.
그럼 웃어.
근데 이거 너무 고수가 할 수 있는
그러게.
와, 대단하다.
방법이야.
어?
전지적 작가론.
아니 이게 그러니까 이런 방법을 해야지라고 하고 하는 게 아니고 제가 그렇게 하더라고요.
와, 삼자시점.
관찰 결과 제가 쳐다보고 웃기면 웃어.
아,
그리고 이게 근데 신뢰되는 행동이면 사과해.
아,
<laughs> 웃기는 놈일세.
사과하고.
<laughs> 이렇게.
아 제가 보니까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 두 가지 방법을 저는
저는 사실 이게 상황마다 너무너무 다 달라가지고.
케바케죠.
네, 근데 대부분 아까 제 에피소드에서도 느끼셨겠지만 대부분은 대처를 잘 못했어요.
다시피,
다 주저앉거나 얼굴이 빨개지거나 부정을 못하거나 이런 상황이 돼서 그냥 늘 집에 와서 이불킥하는 그런 상황의 연속이었는데, 오늘 이렇게 두 분의 얘기를 들으면서 노인성 씨가 얘기하신 그 전지적 작가 시점, 내가 했지만 내가 아닌 것처럼 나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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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응,
유체 이탈해서,
삼자화해서 <laughs> 삼자화해가지고 얘기하는 거 되게 괜찮겠네요.
응, 응.
조금 전에 제가 실수를 했네요.
어.
미안합니다. 조금 전에 제가 좀 웃겼죠? <laughs> 이렇게.
그래서 저는 약간 그 이렇게 전지적으로 바라볼 때 웃기면은 야 근데 이거 방금 엄청 웃기지 않냐 하면서 같이 웃어요.
그래요, 좋다.
<laughs>
아,
되게
진짜 웃기다 이거 근데
되게, 위트로 넘길 수
해맑다.
와.
있네.
되게 만화 같은 <laughs> 상황이다 이런.
그러게.
대박.
다 좋은 방법이네요. 어쨌건 중요한 건 이 얼팔림이 사실 살면서 굉장히 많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이렇게 에피소드화하고 웃음으로 이렇게 넘길 수 있는 뭔가 삶의 그런 일말의 그런 여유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렇게 소개해주고 함께 공유하면서 이렇게 방송을 엮어나가는 여러분들.
네.
<laughs> 고맙습니다.
손색희님은 어떻게 하시는데요?
네.
생각해봤는데 전 도망가요.
아, 모면. 모면형.
일단은 그 상황을 회피함,
음,
벗어나.
벗어나요.
상황에서 벗어나.
네.
음.
그리고 모두가 이 일을 잊어버릴 수 있도록 기도해요.
몸이. <laughs>
<laughs>
주술을 외우고 가는 거 아니에요?
잊어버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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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어버려라.
<laughs> 아,
그렇게 하죠.
너는 잊는다.
<laughs>
잊는다. 이렇게.
이게, 내 스스로 정말 얼팔린 기억이라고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이 자괴감이 들고
네.
그래.
빠져버리니까 그냥 가볍게 털어내고 오늘 한 것처럼 이렇게 재밌는 이야기로 나누고, 이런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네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방송 들으시는 분들도 혹시나 그런 기억들이 있다면 댓글로 써주시면 저희가 잘 읽어보겠습니다.
어, 재밌겠다. 완전 재밌겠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유난은 떨어야 제맛. 호모 유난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또 하나의 또 작품을 만들었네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얼팔린 에피소드. 아, 재밌었어요. 아니, 인생들이 다이나믹하세요?
아,
뭐 시트콤이죠. 일상이 시트콤이고 뭐.
아,
네.
인생엔 리허설이 없죠.
인생이 이불 뚫고 하이킥이야.
그죠.
이불 뚫고
뚫고 하이킥. 이불킥이라는 말을 제가 잘 몰라가지고 미안합니다.
옛날 사람?
아.
네.
근데 혼자만 요즘 사람인 줄 알아. <laughs> 옛날 사람인데.
네.
나 되게 완전 트렌드인데.
나야 나.
아, 인정, 인정. 또 옛날에 2004년도에 완전 트렌드 옷 입고 다녔다면서요.
네.
너무 트렌드 하셔가지고.
응.
그때 시대를 너무 앞서가가지고 약간 우주공학 생각이 났대요.
지금 요즘 이제
우주인 같은 느낌이었대요.
아니, 저희 아주버님이 같이 학교 다녔거든요? 이렇게 저희 셋이 이렇게 같이 학교 다녔었는데,
<laughs> 동문이야 다.
네.
네, 학교 다녔는데 항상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패션을 하고 오실 때마다, 그렇지, 너무 앞서가시니까. <laughs> 이 말을 항상 하셨어요.
아,
그래서 그때 이렇게 앞서 나가서 요즘 약간 뒤서 나가고 계신.
네, 그때 너무 빨리 오셔가지고.
아.
네.
아니, 심지어 당시에 30년 앞서갔다 그랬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직 안 왔어.
네. 네.
그
맞아요.
<laughs> 그런 거야?
시절이 아직 안 왔어.
맞아요.
아직 도래하지 않았어요.
어, 지금 입어도 앞서 나가 있는 거야.
맞아요.
네. 아무도 이해 못해.
아, 궁금하다.
<laughs> 어,
사진 좀 있으면 보고 싶다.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아, 좀 올릴까봐요. 얼굴 잘라서.
얼굴 잘라서 올리면 안 되나?
아, 있어요.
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인석 씨 어땠어요?
저는 좋았어요. 재밌네요.
군더더기가 없어요.
아, 너무 간단명료하고
아, 정말 깔끔해.
네. 깔끔해요.
굉장히 말을 너무 잘하니까.
아주. 네.
음,
<laughs> 삭발 레소님.
조금 아쉽네요, 저는.
왜 또?
아, 네. 아, 마지막에 하나 못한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거는 뭐 다음
아,
아, 그래요.
기회에.
다음에 꼭 얘기해줘요.
그래요, 그래요.
네.
너무 재밌어.
근데 우리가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한 번 저한테 들었던 얘기들을 재탕할 때, 이게 조금 제가 제 스스로도 그렇고 의기소침해지고, 들어주시는 분들도,
감흥이 떨어지는 게 있지.
아.
예, 웃음 타이밍을 좀 잘 못 맞춰주시는 것 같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아, 그죠.
그것도 그렇고 녹음 환경 때문에 약간은
아, 웃음을 편하게 못 웃으셔서.
아,
그런 게 있긴 하죠.
아,
박수 같은 것도 못 치고,
아,
네.
확실히, 비방일 때가 편하지.
예, 그런 건 있죠.
음, 음.
근데 사실 그렇다고 해도 우리 방송이 대체로 비방용이긴 해요.
아, 그죠?
<laughs> 그리고 꽤 편하게 하는 편이긴 해. 다른 방송에 비해서 다른 건 진짜 엄청 칼 같잖아 막. 그래서
아, 그래요?
왜요?
방송 군기가 그래 세잖아.
아,
아니요?
아니, 근데 팟캐스트 이런 거에 엄청 욕 같은 거 엄청 나오고 뭐 난리 나요.
아, 그치. 우린 또
그러니까 수위는 그럴 수 있는데 약간 녹음 환경에 있어서는 철저할 걸 아마. 녹음 환경 같은 거에 있어서는
아,
그치.
음,
또 건강한 웃음을 만드는 사람들이니까요.
내 웃음으로 다른 사람 드립 이렇게 이게 묻게 되면 안 되니까.
아.
완전 그러면 진짜로 싸우잖아.
음.
<gasps>
왜냐 그 사람들이 진짜 웃기는 게 자기 삶의 그런 건데.
그리고 그 순간 나온
얘 때문에
아,
분위기를 인위적으로 다시 할 수는 없으니까.
맞아요.
얘 때문에 내가 이렇게 뺏겼다 나중에 뒤로 돌려가서 뭐라고 하고 막 그러고.
아,
그래서 맨날 막 무한도전에서 박명수가 너
오.
아.
말 그만하라고 막.
근데 저도 저번 주에 많이 혼나가지고요, 노인성 씨한테.
아, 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밖에 나가서 따로 혼나셨죠.
인성 씨가 거의 주머니에 손 넣었을걸?
고개 저 숙이고 있는 거 봤어요?
그걸 찍었어야 되는데.
근데 이렇게 말했지만 안 졌어.
<laughs>
야, 너 방송 좀, 이제 방송을 좀 아는구나? <laughs> 저, 안 져. <laughs>
반박자 당겨지셨어요.
얼마나 혼냈겠어, 인성이가.
아,
그렇습니다. 아, 다들 고생하셨고요.
아유, 고생하셨어요.
네.
이렇게 방송 들어주시는 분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유, 새끼님 에피소드를 못 들어서 참 아쉽네요.
너무 아쉬워요. 우리 다음에.
그래요. 다운로드와 구독하기를 통해서 또 저희들의 애정을 표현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네.
생각나시는 댓글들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저희가 시간 나서 읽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요, 싹바랬어. 얼팔린 건 별 수 없어. 결국엔 난 얼팔렸지. 이유도 없어.
쌉!
진심이 없어.
쌉!
홍차 뚜껑 설명 따윈 집어쳐. 오늘 밤은 얼팔리게. 미스터 추. 결국엔 난 내렸지. 난 남겨졌어.
싸!
다 쳐다봤어.
싸!
미안 같은 소리 따윈 집어쳐. 나 혼자만 얼팔리게.